네, 반갑습니다. 안전한 중고차, 투명하게 중고차를 판매하고 있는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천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정말 전 세계적으로 정말 이 차량 에스유브이로 정말 너무나도 유명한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바로 제 뒤에 있는 포드의 익스플로러 이 점 삼 에이더블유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천육백사십만 원. 네, 천육백사십만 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익스플로러 차량의 외관 컨디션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전면부 쪽 가주시면요, 가장 선호하시는 화이트 바디입니다. 정말 깔끔하고요. 또 옵션이 굉장히 많은 게 이 범퍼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방 카메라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또 안쪽에 보시면은 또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할 수 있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들 정말 너무나도 많고요. 이어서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휠 컨디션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지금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이 프론트 펜더부터 도어 쪽, 또 도어 쪽 주목해 주시면은 네, 이렇게 지금 secret number door lock까지 들어가 있고요. 뒤쪽까지 쭉 보고 있는데 일단 교체된 부위가 없다 보니까 도색 차이 전혀 없고요. 문콕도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바로 그 아래쪽 휠 컨디션 보도록 할게요. 앞쪽과 동일하게 정말 새거 같은 휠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뒷바퀴 트레드 역시 앞쪽과 동일하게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년은 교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깔끔합니다. 일단 옵션 봤을 때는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번호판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했을 때 지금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또 안쪽에 봤을 때는 가죽 매트까지 깔아주셨기 때문에 관리까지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쪽에 봤을 때는 이 삼 열을 folding, unfolding 할 수 있는 스위치 이쪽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요. 지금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이쪽 또한 반대쪽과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외관을 갖고 있고요. 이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이 점 삼 차량을 이제는 천만 원 중반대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들어왔을 때 담배 냄새 같은 거 전혀 안 나고요. 또 이렇게 스페어 키까지 두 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키 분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바로 그럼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확실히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부드럽고요. 네, 정말 정숙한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천장에 보시면요.
네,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 좋고요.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도 개방이 되기 때문에 커튼 개방해 봤을 때는 어마무시한 개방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전방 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이씨엠 룸미러, 뒤편에는 하이패스 단말기, 블랙박스까지 모든 액세서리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로 꾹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포드 순정 지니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지피에스, 터치, 반응 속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 또 외관에 보셨던 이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핸들과 조향에 맞게끔 연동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또 전방에 보시면요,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 나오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 아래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view 버튼, 자동 주차 시스템, 파킹 어시스트 기능, 그 아래쪽에는 소니 오디오 스피커, 그리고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기어봉 뒤쪽에 쭉 보시면요, 지형에 맞는 drive selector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좌측과 우측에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좌측 하단에 보시면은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우측에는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의 전동 시트 옵션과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익스플로러 차량 앞좌석 공간성만 확인해 봤는데 옵션들 정말 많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패밀리 SUV 차량답게 공간적인 부분도 굉장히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렇게 뒷좌석 등받이까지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앉으시는 분들 굉장히 편안하게 동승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봤을 때는요, 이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 때문에 뒷좌석에 동승하시는 분들도 답답함 없이 동행까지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정말 또 깔끔한 시트 컨디션과 그 아래쪽에 봤을 때는 일 열과 이 열에 모두 다 코일 매트를 깔아주셨기 때문에 전 차주님께서도 정말 관리까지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익스플로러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정말 가솔린 SUV 차량답게 정말 정숙성과 부드러움 같이 겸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익스플로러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천만 원 중반대까지 정말 착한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천육백사십만 원, 천육백사십만 원에 정말 사륜구동의 안전성과 정말 또 풍부한 옵션, 그리고 정말 이 차박 캠핑의 끝판왕 익스플로러 차량 만나볼 수가 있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보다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익스플로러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혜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